에베소서 52번째 시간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에베소서를 시작한 지 딱 1년이 되네요. 에베소서 시작한 지 1년이 됐는데 이제 2장 2절 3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대단하십니다. 한 장 나가는데 1년씩 설교하는 목사의 설교를 듣는 여러분은 참 믿음의 승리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적 권세와 싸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손자병법 13편 중 제3편인 모공편에 아주 유명한 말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이죠. 이 말은 시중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는 말로 통용되고 있는데 이는 잘못된 표현이라고 합니다. 여튼 손자병법의 제3편인 모공편을 마무리 짓는 세 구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피지기 백전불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로울 것이 없으나 부지피지기 일승일부, 적을 모르고 나를 알면 승과 패를 주고받을 것이며 부지피부지기 매전필태, 적을 모르는 상황에서 나조차도 모르면 싸움에서 반드시 위태롭다라는 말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성경은 아닌데 참 은혜로운 말씀이죠. 손자병법의 이 말씀을 요약하면 적도 알고 자신도 알아야 이긴다라는 그런 말이죠. 이와 비슷한 말씀이 성경에도 있어서 찾아봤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31절 32절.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우리 주님의 이 비유의 말씀에 의하면 전쟁을 준비하는 왕은 1만의 군사로 적군 2만의 군사와 맞서 싸워야 합니다. 아주 불리한 상황이죠. 우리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치고 계셔요. 첫째, 전쟁에서 이길 전략을 갖고 있으라. 전쟁이란 것이 그래요. 세상의 모든 일은 실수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기회가 있어요. 참 세 번이란 말도 있죠. 그렇죠? 그러나 전쟁에선 절대로 실수라는 것이 없어요. 전쟁에서 실수는 곧 멸망이다. 다음 기회가 없어요. 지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래서 전쟁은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 이기지 못하면 멸망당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전쟁에 앞서 우리는 생각하고 생각하고 준비하고 준비해서 싸워서 절대로 지지 않는, 반드시 이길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특히 헤아리고 헤아리고라는 말을 주목해 보셔요. 이 단어는 신중하게 생각하여 결정한다는 뜻으로 전쟁에 임하기 전에 얼마나 심사숙고하고 또 숙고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사실이 이와 같기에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요점은 전쟁에서 이길 확실한 전략을 세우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불리하다고 승산이 없다고 포기하거나 타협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전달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 말씀 어디에 그런 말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그런 말씀은 없습니다. 문장 그대로 읽으면 그런 말은 절대로 없어요. 그러나 문맥 전체의 내용은 바로 포기하지 말라, 타협하지 말라 하는 뜻입니다. 그래요. 문장 그대로 직역하면 이길 수 없으면 차라리 사신을 보내어 타협하라, 중간 대변인을 내세워 화해하라, 이런 뜻이지만 문맥 전체의 의미에서 보면 그 반대의 뜻을 전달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구절의 말씀에서 우리 주님의 말씀의 진의를 찾아볼 수 있기 때문이죠. 다음 구절입니다. 누가복음 14장 33절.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다시 말하자면 우리 주님의 이 말씀들은 참 제자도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바로 앞에 있는 말씀, 누가복음 14장 31절 32절의 말씀을 하신 거예요. 결국 우리 주님은 이 구절을 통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상대방이 아무리 강해도 쫄지 말고, 그렇다고 무작정 맞붙지도 말고 필승의 전략을 갖고 싸우되 싸우다가 불리해도 쉽게 포기하거나 절대로 타협하지 말라고 강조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까닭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달리 표현하면 나를 위하여 철저히 희생하지 않으면 절대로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에 우리는 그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어떤 상황일지라도 끝까지 싸워야 해요. 이길 때까지 싸워야 해요. 필승의 전략으로 싸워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오늘 본문에 있어요. 오늘 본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2절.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이 본문에서 두 구절을 주목해 보셔요. 공중 권세 잡은 자, 또 다른 구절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입니다. 이 두 구절은 한 대상을 가리키고 있어요. 바로 사탄, 사탄이라고 불리는 마귀입니다. 참고로 사탄은 히브리어의 번역어이고 마귀는 헬라어의 번역어가 마귀입니다. 따라서 사탄이나 마귀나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 마귀가요, 공중의 권세를 갖고 있대요. 이 사탄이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강력한 능력으로, 엄청난 활동력으로 그의 영향력을 끼치고 있대요. 이로 인하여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런 말을 했어요. 죄의 힘 또는 마귀의 지배권이라고 표현했어요. 이처럼 마귀는요, 강력한 힘을 갖고 있어요. 그는요, 엄청난 지배력을 갖고 있어요. 어디에서요? 바로 공중에서입니다. 공중. 앞선 설교에서 언급했지만 공중은 2층 하늘입니다. 히브리인들은 하늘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는데 총 하늘에 대한 세 개의 개념을 갖고 있다고 했어요. 첫째 하늘은 1층 하늘로서 가시적 하늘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저 푸른 하늘, 또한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권, 나아가 우리의 두 눈으로 간척되는 저 광활한 모든 우주가 바로 1층 하늘이에요. 그리고 셋째 하늘이 있어요. 셋째 하늘은 영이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으로서, 또한 하늘의 거룩한 천사들이 거하는 곳으로서, 더불어 우리보다 먼저 믿었던 믿음의 선조들이 거하는 곳으로서, 또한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영혼이 가는 바로 그곳, 그곳이 바로 셋째 하늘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그곳, 장차 이 땅에 임할 하늘의 예루살렘이 있는 곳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2절 23절, 너희가 이룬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우리가 바로 이곳에 있고 있으며 앞으로 영원히 있을 거예요. 이것이 바로 셋째 하늘입니다. 마지막으로 둘째 하늘이 있어요. 둘째 하늘은 어디일까요? 사도는 말씀합니다. 공중이라고 말씀하셔요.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아에로스인데 문자적으로는 지구를 둘러싸는 대기란 뜻이지만 사도의 용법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허락하신 사단의 주권 영역으로서의 하늘입니다. 사단이 하나님의 허락하신 가운데 자신의 뜻대로 그의 마음대로 통치하고 그의 지배력이 강력하게 행사되는 영적 공간이 바로 공중입니다. 이것이 바로 2층 하늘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2층 하늘인 공중은 어디에 있을까요? 사도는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풍조. 여기서 풍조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아이오나인데 이는 시간, 시대를 나타내는 단어이지만 문맥 안에서 사도의 용법을 볼 때 아이오나는 시간들의 모든 총량, 시간들의 모든 총량으로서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허락하신 시간들로 보는 것이 매우 타당하고 적절해 보입니다. 하나님은 사단에게 사단의 시간을 허락해 주셨어요. 이로 인하여 사단은 그에게 허락된 시간 안에서 이 시대의 사람들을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요리합니다. 그렇다면 사단에게 허락된 시간은 언제까지일까요? 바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까지입니다. 그때까지 사단은 자신의 모든 능력과 힘을 다 동원하여 이 세상을 통치할 것입니다. 따라서 2층 하늘은 풍조로서 사단에게 허락된 시간들의 모든 총량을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시간들의 총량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2층 하늘에는 사단이 활동하는 공간도 있어요. 본문에서 세상에 해당하는 단어가 바로 공간적인 개념을 전달합니다. 그렇다면 사단의 공간 안에 포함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허물과 죄로 죽은 모든 것, 허물과 죄로 죽은 모든 것입니다. 에베소 2장 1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렇죠. 여기서 허물과 죄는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하나님과 단절된 공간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즉시 이 세상과 그에 속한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과 단절되었죠. 그것이 바로 허물과 죄 때문입니다. 창세기 3장 22절 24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이 구절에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목격해요. 첫째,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동산, 행복의 동산에서 쫓겨났더라. 둘째, 다시는 쫓겨난 에덴 동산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나님의 천사들과 불칼이 그 입구를 막고 있더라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두 가지 사실로 인하여 우리에게 임한 진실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그들이 죄를 짓자 그들은 그 즉시 하나님과 분리가 되었으며 하나님과의 관계도 단절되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상태이며 하나님의 진노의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이로 인하여 사도는 말씀하셔요. 에베소서 2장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던. 본문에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란 말씀을 주목해 보셔요. 이 말씀은 우리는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이었다. 우리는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이었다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원래의 상태, 우리의 본래의 상태는 이미 하나님의 진노의 상태에 있으며 그 상태에서 태어나 살고 살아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로 인하여 시편 기자는 이렇게 증거해요. 시편 51편 5절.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시편 기자의 증거에 따르면 우리는 처음부터 죄 가운데서 창조되고 죄 가운데서 태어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사람이 살면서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으로 태어나고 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처음부터 본성상 죄인이며 죄인으로 태어나고 죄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은 원래부터 그랬다는 거죠. 아담이 타락한 이후 줄곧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서 태어나고 죄 가운데 살며 죄 가운데서 죽습니다. 우리의 본성이 변화되지 않는 한, 우리의 본성이 중생하지 않는 한, 우리는 본성 그대로, 태어난 그대로 그 본성대로 살다가, 그 자연인 그대로 살다가 죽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본성상, 본성의 거듭남 없이 중생하지 않는 자연 그대로의 본성은 이미 하나님의 진노의 상태라는 것이죠. 사실이 이와 같기에 우리가 이 사실을 속히 깨닫고 하나님의 진노의 상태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그는 영원한 죽음, 영원한 진노, 영원한 형벌을 절대로 면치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단의 공간이 어디인가 묻는다면 사도의 대답은 이것이죠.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의 모든 공간입니다. 바로 이 세상, 이 세상이죠.
이곳이 바로 사단의 하늘이며 2층 하늘입니다. 사실이 이와 같기에 이곳에 거하는 모든 피조물들, 곧 중생하지 못한 자연적 본성을 소유한 피조물들은 모두 다 사단의 통치 아래, 사단의 주권 아래, 그의 영향력 아래서 사단의 뜻대로 행하며 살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영향력을 가지며 그는 어떻게 활동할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바로 이것이죠. 행하여 그리고 따르며, 행하여 그리고 따르며, 행하여. 이 말은 또 무슨 말일까요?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페리에피테사테인데 이는 걷다 걸어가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사도의 용법으로 환원하면 이것이죠. 생활 양식 또는 윤리적 행위를 가리킵니다. 사람들은 말해요. 이런 것이 내 스타일이야. 이것이 나의 방식이야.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생각해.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행하여. 또한 따르며는 무엇일까요? 사도는 말씀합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른다. 여기서 잡은 자는 헬라어 아르콘타인데 통치자, 우두머리, 지도자란 뜻이며 또한 권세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엑수시아스인데 이 단어는 통치자의 권세가 미치는 영역을 뜻합니다. 즉, 이 세상 사람들은 사단이 원하는 뜻대로 그들이 따른다 하는 것을 반영한 단어죠. 달리 말하자면 사단이 제시하는 방식과 사단이 제시하는 목적과 사단이 제시하는 방향을 그들은 따르며 그들이 행하며 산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그 자신을 따르게 하며 그 자신의 뜻대로 행하게 할까요? 오늘 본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3절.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그렇죠? 이 본문에서 육체의 욕심은 마음의 강력한 소원, 마음의 강력한 소원을 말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해요. 충동성이라고 표현합니다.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말은 이것이죠. 욱하는 마음 또는 기분이 너무 업돼서 나도 모르게 그만 저지르는 실수들, 잘못들, 범죄들 있잖아요. 또는 충동구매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육체의 욕심, 곧 마음의 강렬한 소원입니다. 또한 육신의 마음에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본문에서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난 마음을 뜻하는 것으로서 질투, 시기, 악의, 교만, 분냄, 성냄 또는 부를 탐하거나 명예를 탐하거나 권력을 탐하는 마음들입니다.
이 마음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해요. 야망, 야망이라고 표현합니다. 따라서 사탄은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욕심을 불러 일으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의 소원을 충동질합니다. 욱하게 만들어요. 충동 구매하게 만들어요. 기분을 너무 업되게 만들어요. 또한 사단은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야망을 불러 일으켜요. 그래서 그 야망으로 하여금 그를 사로잡아 야망에 사로잡혀 살게 만듭니다. 권력에 대한 야망, 성공을 향한 야망, 돈을 향한 야망, 명예를 향한 야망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이 행하는 거예요. 사단은 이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따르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권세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육신의 욕심에 사로잡혀 살고 있다. 또한 자신이 꿈꾸는 야망에 사로잡혀 살고 있다면 그건 아직 사단의 하늘, 곧 사단의 영향력 아래, 그의 주권 아래 사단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을 잘 점검해 보셔요. 지금 나를 사로잡고 있는 야망은 무엇인가? 지금 나의 마음속에서 강렬하게 불타고 있는 소원은 무엇인가? 지금 나를 사로잡고 있는 야망이, 지금 나의 마음속에 강렬히 타오르는 소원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아니라면 그것은 사단이 주는 야망, 그것은 사단이 주는 강렬한 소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의 결론과 같은 성경 말씀을 읽으며 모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6절부터 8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